안녕하세요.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 오늘은 차가버섯 추출분말 전체 생산 공정 중에서 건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차가버섯 추출분말의 품질은 단지 덩어리 어떤 품질, 이 영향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덩어리 품질, 그 다음에 추출, 농축, 건조, 이 일련의 모든 공정 어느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차가버섯 추출 후 농축액의 수분을 건조하여 분말로 만드는 이 건조 공정은요, 급격한 수분에 의한 차가버섯 산화를 방지해서 보관과 저장성을 높인다는 목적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건조 시 열에 의한 손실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핵심이며, 결국 차가버섯 추출분말 핵심 성분, 나아가 품질, 그리고 차가버섯 효능과도 직결되죠. 차가버섯 농축액을 건조할 때 열과 수분, 이것은 두 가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빠른 건조를 하기 위해서는 고열로 건조를 해야 되는데, 고열에 아주 민감한 성분들의 대량 소실을 피할 수가 없고요. 저온으로 건조할 때는요, 열에 약한 성분들의 소실이 파괴되는 것은 방어할 수는 있으나 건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수분에 약한 성분들의 파괴를 피할 수가 없죠. 열과 시간만으로는 영양 손실 없이 건조하는 부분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차가버섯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식품 혹은 의약품 등에 사용되는 건조는요, 주로 급속 분무 건조와 동결 진공 건조 기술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급속 분무 건조는 120도 내외의 고온의 공기가 가득한 탱크 안에 차가버섯 액상을 미립화시켜서 분사해서 고온의 짧은 시간 동안 접촉하여 건조하는 방법입니다. 일반 열풍 건조 등의 다른 건조에 비해서 비교적 열에 약한 식품 생산에 적합하고요. 무엇보다 건조 시간이 짧아서 비용이 저렴해요. 그리고 대량 생산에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동결 진공 건조는요, 승화의 원리로 진공 탱크 안에서 0도씨에서 30도 사이의 저온에서 건조를 해서 열에 의한 영양소 및 휘발성, 방향성 물질 파괴가 거의 생기지 않는 건조 기술이죠. 건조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열에 극히 약한 원료 생산에 사용되고 있고, 분무 건조 시 고온 접촉으로 나타나는 원료 구조 변형 현상이 이 동결 진공 건조 시에는 거의 나타나지 않아 보관성이 뛰어나다는 장점도 있어서 고품질의 식품, 의약품 등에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참고로 건조 시간과 수분 함량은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건조 시간이 길어도 수분 함량이 높을 수가 있고요. 건조 시간이 짧아도 일정 수준까지는 수분 함량을 낮출 수는 있어요. 수분 함량을 최소로 낮출 수 있는 관건은 수분 활성과 밀접한 유리수와 결합수 제거와 관련이 있어요. 이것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깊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결론으로 놓고 본다면 차가버섯 추출분말 건조는 판매 목적에 따라서 급속 분무 건조나 동결 진공 건조 혹은 저온 진공 건조 등 목적에 따라서 생산하면 돼요. 주로 대중적 목적에서는 급속 분무 건조를 주로 사용을 하고, 고품질의 어떤 그런 가치가 필요한 차가버섯 추출 분말을 생산해야 되는 경우는 동결 진공 건조로 생산한 제품이 좋습니다. 이 표는요, 급속 분무 건조와 동결 진공 건조의 어떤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열에 대한 놓고만 본다고 하면 급속 분무 건조는 열에 약한, 열에 민감한 식품에 사용되긴 합니다만, 정말 열에 극히 민감한 아주 약한 성분들이나 원료를 생산할 때에는 동결 진공 건조가 적합합니다. 상락수 차가버섯이었습니다.